흑백 사진의 컬러링 작업에 대해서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흑백 사진을 칼라로 만드는 데는 뭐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요, 그 흑백 이미지의 컬러링 변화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찍는 칼라 사진의 칼라처럼 이렇게 자연스럽지가 못합니다. 아무래도 그런 자연미가 컬러링을 하게 되면은 좀 떨어져요. 그걸 염두에 두시고 작업을 하셔야 하고요. 자, 그 첫 번째 방법으로서 hue saturation을 이용을 한 컬러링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제가 적당한 흑백 이미지가 없어서 자, 이런 칼라 이미지를, 이런 칼라 이미지를 제가 흑백으로, 흑백 이미지로 변환을 시켜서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작업을 하실 때 이미지 모드가 grayscale로 되어 있으면 안 돼요. 반드시 알지비 칼라 모드로 바꿔놓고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에, 흑백 사진 스캐닝 받으실 때 grayscale로 스캔을 받으셨어도 작업을 하실 때는 알지비 칼라 모드로 바꾸어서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hue saturation을 이용해서 컬러링 작업을 할 때 우선적으로 해주셔야, 해주셔야 될 게 무엇인가 하면은요, 부분 부분적으로, 부분 부분적으로 채널 마스킹을 해주셔야 돼요. 자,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 알파 일이 뭐냐면은요, 상의 부분입니다. 상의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알파 이는요, 자, 여기 지금 나와 있는 자, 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게 안에 있는 예, T예요. T. 면 T. 네 번째 게 안경 R입니다. 다섯 번째 게 네, 안경 테예요. 그래서 어, 뭐 피부랄지 뭐 또 뒷배경이랄지 뭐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야 되지만, 예, 이 정도 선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알파 채널을 미리 만들어 두어야 됩니다. 만들어 두신 후에 자, 레이어 팔레트로 돌아옵니다. 자, 컨트롤 사가 알파 일이고요. 컨트롤 오가 알파 이고, 자, 이런 순서대로 되죠. 그걸 외우시기 좀 그러시면은 내가 상의 작업을 하겠다 그러시면은 컨트롤 키 눌러서 알파 일 클릭을 하시면은 자, 선택이 되어질 거예요. 그죠? 자, 선택되어진 상태에서 레이어 팔레트로 옵니다. 레이어 팔레트로 와서 고정 레이어에 보시면은요, Hue Saturation 이라고 있어요. 자, 클릭하셔서 여기서는 우리가 이런 그 hue, 뭐 saturation 조절을 해도 색상의 변화는 지금 없어요.
자, colorize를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 Colorize. Colorize를 체크를 해 주셔야 흑백 이미지에 칼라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네, 여기에서 우리가 적당한 색상을, 적절한 색상을 골라서, 골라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요. 그 다음에는 다시 알파 이 번 컨트롤 키 눌러서 클릭합니다. 로딩을 시켜요. 자, 그러신 다음에 알지비 합성 채널 클릭하고 layer palette로 돌아옵니다. 보정 layer 다시 Hue Saturation, 자, Colorize 체크하시고, 자, 조절을 해줍니다. 자, 이 정도 색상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채널에서 자, 알파 삼 클릭. 자, 흰색 옷이에요. 알지비 합성 채널 layer 팔레트, 보정 layer Hue Saturation, Colorize. 자, 안에 면 T 어떤 색상으로 할 건지, 자, 뭐 흰 티, 원래 흰 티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뭐 그런 느낌 나게끔 조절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다음 다시 컨트롤 누르고 알파 사 번 안경 R입니다. Hue Saturation 보정 layer Colorize. 네, 이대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채널 팔레트에서 알파 채널 오 번 알지비 합성 채널 layer 팔레트 보정 layer Hue Saturation Colorize. 색상을 좀 더 다른 걸로. 네, 오케이. 자, 그래서 에, 컬러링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에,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리는 방법은 에, 채널 masking과 Hue Saturation에서 colorize를 체크해서 에, 하는 방법입니다. 지금 이렇게 뭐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예, 부분 부분별로 전부 다 우리가 지정을 해서 선택 영역을 만들어서 알파 채널을 만들고 예, 색상을 적용해야 하기 때문에 사실 컬러링 작업은요, 예, 포토샵 작업 중에서도 대표적인 노가다 작업이에요. 노가다 작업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에 비해서 자연미는 좀 떨어지는 게 컬러링 작업이에요. 자, 그래도 옛날 사진들 컬러링 작업으로 이제 복원을 좀 하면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자, 예, Hue Saturation을 이용한 방법 말씀드렸고요. 다음 강좌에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